물고기가 지금 떠내려 왔는데요. 이걸 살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직 살아있죠? 아가미가 숨쉬고 있어요. 어, 바닷가로 보내주겠습니다. 자, 이걸 바닷가에 <clears throat> 놔주겠습니다. 참고로 저 생선은 무서워하는데, 자, 너는 종류가 뭐니? 어우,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? 어우, 무서워서 못 잡겠지만 그래도 생명을 위해서. 어우, 무서워. 어떻게 잡아야 될까? 장갑 없지? 야, 너, 널 위해서야. 아우, 무서워. 아우, 무서워. 아우, 무서운데. 그럼 다시. 자, 이걸 못하면 아무 일도 못한다. 야, 너 좀만 참아. 너 무는 거 아니지? 야, 너 살려주려는 거야. 어우, 어, 너 살려주려는 거라고. 어, 어. 자, 가자. 아무튼 한 생명을 구한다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지만, 어, 방생해 주겠습니다. 좋은 취지에서. 자, 잘 가라. 하나, 둘, 으아! 이로써 또 한 생명을 방생을 했습니다. 아.